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필리핀 마닐라의 오카다 마닐라 호텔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와, 그 분수쇼 사진만 봐도 정말 대단하잖아요. 근데 이 자료가 좀 흥미로운 지점을 짚고 있어요. 그냥 호텔 예약 사이트에서 예약하고 가면 뭐랄까, 오카다의 진짜 매력을 놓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비용도 그렇고 음, 현지에서 좀 불편한 점도 있을 수 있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자료에서는 그 해결책으로 에이전시 서비스를 이용하는 걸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구체적으로 초이스나인이라는 에이전시 이름이 나오는데요. 어, 자료에 따르면 일반 여행객도 이 에이전시를 통하면 거의 뭐 브이아이피 대우를 받으면서 오카다를 즐길 수 있었다, 이런 후기입니다. 단순 예약 대행이 아니라 좀 더 개인적인 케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오, 개인적인 케어. 그 중에서도 제일 눈에 띄는 건 역시 프리룸 혜택이네요. 그 비싼 오카다 스위트룸을 공짜로 쓸 수 있게 해주다니. 이게 음, 에이전시 통해서 정말 가능한 건가요?
네, 자료에서는 그게 가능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에이전시랑 오카다 호텔이랑 제휴가 되어 있어서 어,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일반 방문객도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연결해 준다는 거죠.
와, 매일 밤 그 환상적인 분수쇼를 내 방에서 그것도 숙박비 부담 없이 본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료는 이 프리룸을 에이전시 이용의 가장 큰 메리트 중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 다만 그 특정 조건이 뭔지는 음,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아마 에이전시가 고객 상황에 맞춰서 호텔이랑 조율하는 역할, 뭐 그런 게 아닐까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 전담 개인 호스트 서비스. 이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도착해서부터 떠날 때까지 한국어 가능한 직원이 딱 붙어서 다 챙겨준다는 거잖아요. 식당 예약부터 뭐 카지노 안내, 심지어 밖에 나갈 때도 도와준다니.
네, 맞아요. 그게 큰 장점이죠. 특히 오카다처럼 크고 복잡한 리조트에서는 어, 언어 문제 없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거니까요. 길 잃을 염려도 없고 뭐 물어볼 때 바로바로 해결되고 자료에서는 거의 뭐 개인 비서처럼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개인 비서요? 와.
네, 예를 들면 카지노 같은 경우도 그냥 가면 뭐가 뭔지 좀 복잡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호스트가 옆에서 한국어로 다 설명해주고 안내해준다는 거죠.
아, 확실히 그냥 가는 거랑은 경험의 질이 다르겠네요.
네, 그리고 뭐 브이아이피 라운지 이용이라든지 카지노 안에서 음료나 식사 같은 거 무료로 제공받는 그런 부가적인 혜택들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시간도 아끼고 뭔가 계속 대접받는 느낌을 준다. 뭐 이렇게 자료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말 혹하는데요?
이 자료가 보여주는 관점은 어, 에이전시가 호텔과 고객 사이에 다리를 놔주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호텔 입장에서는 어, 잠재적인 유수 고객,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고객을 유치할 기회가 생기는 거고, 고객 입장에서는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누리기 힘든 특별한 혜택이나 서비스를 받는 거고요.
특히 카지노가 있는 이런 복합 리조트 환경에서는 에이전시 역할이 더 클 수도 있겠다. 뭐 이런 분석도 가능하죠.
그렇죠. 자료는 이게 오카다의 진정한 가치를 경험하는 방법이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으니까요.
네, 상당히 강하게 추천하는 분위기죠.
적인 경험을 중심으로 쓰여 있다는 점은 좀 감안해야 할 것 같아요. 다른 방법, 예를 들어 호텔에 직접 예약했을 때의 장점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에이전시 이용 시 주의할 점 같은 건 자세히 안 나와 있으니까요.
아, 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제공된 정보만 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건 사실인데 이게 모든 사람에게 다 맞는 최선의 방법이냐? 그건 좀 별개로 생각해 봐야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자료는 이런 럭셔리 리조트를 즐기는 또 다른 방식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몰랐던 혜택까지 찾아 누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점에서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해보면 오늘 살펴본 자료는 필리핀 마닐라의 오카다 같은 초호화 리조트를 뭐랄까 이백 퍼센트 즐기는 방법으로 초이스나인 같은 전문 에이전시 이용을 제안하고 있는 거네요. 프리룸이나 전담 호스트 같은 오, 파격적인 혜택을 통해서요. 듣는 분들께서도 어, 이런 세계가 있었어 하고 좀 흥미롭게 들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런 맞춤형 서비스가 주는 편리함 또 특별함은 분명히 끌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에이전시를 통해서 열리는 숨겨진 문이라고 할까요? 그 너머에는 또 뭐가 있을까? 단순히 뭐 문제 해결해주고 혜택 좀 더 챙겨주는 걸 넘어서서 과연 개인의 경험을 어디까지 최적화하고 또 확장시켜줄 수 있을까? 그 가능성의 끝은 어디일까? 뭐 이런 거요. 이 부분은 듣는 분들께서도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필리핀에서 안전한 환전과 역송 그리고 에이전시 서비스를 찾으신다면 초이스나인을 찾아주세요. 각종 혜택을 제공합니다. 상담 문의나 궁금하신 점은 영상 상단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 또는 텔레그램 그리고 필리핀 번호로 연락해주셔도 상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